이 시간에 앞으로 나와서 선배 사업자분들께 강의를 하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고요. 어... 네?
웃을 때 똑같네.
어...
이 시간만
아마 강의 내용이 많이 부족하거나 저 또 어, 자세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만 양해해 주시고 어, 아시더라도 좀 복습하시는 겸 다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어, 뉴스킨에 오게 된 계기가 정말 해군이랑 관련이 많은데, 저는 이게 보시다시피 해군을 나왔고요. 어, 해군을 가게 되면서 어, 항상 이렇게 내륙 지방에서만 살다가 갑자기 어, 바닷가도 아니고 그냥 바다 위에서 살게 됐거든요. 배에서 살게 된 거라서 어, 배에서 살게 되면서 어, 그 매일매일 그냥 바닷바람에 피부가 노출되고, 또 군대 생활이라서 또 단체 생활이니까 거기에 따른 뭐 스트레스나 또 여러 가지 또 더러운 좀 어, 그런 훈련들, 예. <laughs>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겪으면서 원래는 제가 깨끗했던 피부가 아 잠시 예, 이런 배에서 예, 지내게 됐고요. 어. <laughs> 제가 일단 이 깨끗했던 피부가 어, 이렇게 어, 배에서 생활하게 됨으로써 여드름성 피부로 바뀌게 되었고, 어, 이 배에서 지내다 보면 대부분의 그, 그 해군으로 간 그 평범한 병들은 어, 이런 식으로 어, 여기 육지랑 통하는 통로가 있는데 여기 현문이라는 곳입니다. 여기 현문이라는 곳에서 오랜 시간 당직을 서게 되는데, 이 당직이 일주일에 세네 번씩 하루에 여덟 시간을 서게 되는데, 어, 이게 특히나 겨울이 되면은 이 아무래도 이게 쇠다 보니까 이게 음, 아래, 아래 그 바닥 자체가 쇠라서 이 냉기가 자꾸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이, 이런 복장을 하고 어, 여기 또 해군을 신설하고 구두 같은 걸 신습니다. 예, 군화가 아니라 구두를 신음으로써 굽도 높아가지고 이게 종아리가 엄청 땡기는데, 이 어, 구두가 또 싸구려라서 이게 <laughs> 너무 쉽게 차가워집니다. 예, 이걸 또 당직을 새벽 내내 겨울에 서게 되면은 어, 저희 종아리 쪽에 극심한 통증이 유발되면서 어, 이 그냥 누워있기만 해도 종아리가 당기고, 어, 조금 한 이십 분, 이십 분 정도 뭐 걷거나 서 있으면은 이제 종아리에 쥐가 날 정도로 어, 극심한 통증을 어, 유발하게 되면서 저는 어, 이 년이라는 세월을 지내고 어, 전역을 하게 됩니다.
마음 아프대.
그걸 전역하고 나서 제가 그 생각 없이 지내던 시절 저희 어머니께서 엘오아이를 끌고 가시게 되는데, 예, 그 끌고 가면서 제 버스랑 지하철에서 이 고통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그냥 서서는 못 가고 이렇게 그 버스 안전대? 그 안전 손잡이 같은 거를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이렇게 매달려서 가거든요. 갔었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서 어, 이 장면을 보신 저희 어머니이자 스폰서이신 전미영 사장님께서는 제게 갈바닉을 추천해 주셨고, <laughs> 갈바닉으로 일주일간 어, 문지른 결과 어, 상당히 많이 개선이 돼가지고 어, 이 뉴스킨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고, 어, 사업을 또 알아보게 되면서 어, 피부에도 좋다고 하길래 예, 어제까지도 어, 열심히 문지르고 왔습니다. <laughs> 예, 제가 원래 피부가 이랬었는데 어, 한 삼 주간 동안방을 하면서 예, 많이 달라진 결과가 어, 이렇게 많이 변했는데 좀 많이 변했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배우실 갈바닉은 어, 가장 편하면서 즐기는 트리트먼트, 어, 스파 트리트먼트고요. 어, 이거는 어, 누구나 어, 하루 오 분씩은 어, 자기 관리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서 언제나 저희 할 수 있고, 어, 갈바닉 디바이스 자체가 그렇게 커다랗지 않아서 언제나 휴대, 어디서나 휴대할 수 있고, 그리고 원래 이천만 원짜리 하던 갈바닉 기계를 이렇게 뉴스킨에서 압축을 해가지고 삼십만 원이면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해서 누구나 경제적인 가격으로 쓸 수 있게 만든 제품이고요. 갈바닉은 어, 이천일 년에 처음으로 어, 만들어지면서 어, 이천오 년부터는 이제 피부뿐만 아니라 어, 두피랑 어, 목까지 이렇게 멀티 트리트먼트 시스템으로 진화하게 됐고, 이제 이천십일 년부터는 타사와의 차별성을 지닌 어, 에이지락 테크놀로지로 어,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바디 전용 갈바닉이 나오게 됩니다. 어, 저희 갈바닉 시스템의 다른 타사와의 차별성을 이런 건데, 예, 이제 에이지락이라고 원래 저희 피부에는 그 아녹스라는 효소가 있습니다. 아녹스라는 효소가 있는데, 어, 미국 스탠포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은 이 아녹스 수치가 낮게 나타난 사람은 실제 나이보다 칠 년가량 더 젊어 보이고, 어, 이 수치가 높게 나타난 사람들은 실제 나이보다 칠 년가량 더 늙어 보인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것들을 스탠포드 대학과 뉴스킨에서 같이 연구한 결과 이렇게 저희 피부 아녹스 효소가 활성화된, 어, 정도를 나타내는 표인데, 저희 에이지락 시스템을 사용하게 되시면 이렇게 쭉 내려가서, 어, 에이지락 효소의 활동을 완벽하게 억제시켜주는, 어, 그리고 이게 일 회당 열두 시간씩, 열두 시간씩 지속이 되니까 하루 두 시간, 두 번씩 열두 시간, 어, 사이로 하시면은 이제 완벽하게 노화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어, 저희 galvanic 시스템의 원리? galvanic의 원리입니다. 어, 저희 galvanic은, 음, 그 face galvanic은 어, 두 가지 어, 순서로 나뉘는데, 어, 젤도 두 가지가 있고 어, 모드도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저희 device 모드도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pre-treat 젤을 얼굴에 바르게 되면은 이 pre-treat, pre-treat 젤은 마이너스 극성을 띠게 되면서 어, 띠게 돼, 아, 마이너스 극성이고, 어, <laughs> device 일 번을 설정하시면은 저희 galvanic 기계 자체도 마이너스 극성을 띠게 됨으로써 서로 같은 극성을 띠면은 이제 서로 밀어냅니다. 그래서 좀 더, 어, 저희 젤이 피부 깊숙이 침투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저희 일 번 젤은, 어, 노폐물과, 어, 흡, 노폐물을 흡착하는 그, 어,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기능으로 쭉 들어가서 깊은 곳에 있는 노폐물과 흡착하여, 예, 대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인, 어, 저희 에이지락 시스템의 핵심인, 어, 두 번째 젤을 얼굴에 발, 바르는데, 이 두 번째 젤은 플러스 극성을 띠고, 에이지락 그 galvanic device도 이 번 모드를 켜주시면 플러스 극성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아까 깊숙이 넣어줬던 일 번 젤과 노폐물을 쭉 빼주고, 어, 이제 이 번 젤을 쭉 넣어줌으로써, 어, 저희 에이지락 galvanic 성분을랑 영양분을 이렇게 쏙 넣어주는, 노폐물 제거와, 어, 유효 성분을 침투시켜주는, 어, 그런, 어, 원리로 되어 있습니다.
음.
어, 저희 젤은, 어, 젤에 대한 효-, 효능인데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완벽하게 읽는 거라서 <laughs> 제 얘기보다는 이렇게 읽고, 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저희 젤은, 어, 오 분 만에, 아까도 말했듯이 오 분 만에, 어, deep cleansing과 에이지락 트리트먼트를 경험하실 수 있고, 피부 모공과 노폐물을 제거해 줄 수 있으며, 어, relax 뭐 이렇게 여러 가지에서 피부 스트레스 완화, 아, 이런 게 있고요. 일단 첫 번째 아까 일 번 젤, 예, pre-treat 젤이라고 하는데요. 이 젤은 피부와 모공의 노폐물과 과다 피지를 제거해주면서 deep cleansing 해주고, 어, 다음을, 다음 트리트먼트 스텝을 위해서, 아, 이 번 젤을 위한, 어, 피부 진정과 conditioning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T cocoyl glutamate 성분이 있어서 노폐물과 결합을 아주 잘해주고요. 그 마리골드 추출물이 있어서 피부 진정과 피부결 정돈, 그리고 sea kelp 바닐라 추출물 moisturizing 피부 conditioning이 있습니다. <laughs> 네, 프리트, 트리트먼트 젤인데요. 두 번째 이게 핵심 젤이죠. 저희 에이지락 성분이 들어가 있고, 어, 피부에 좋은 영양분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피부 relaxing과 피부 휴식 및 생기 화력, 생기와 활력 부여를 위한 피부 스트레스 완화가 있고요. 어, 피부에 필요한 다양한 유효 성분을 공급하여 피부를 보호해주는, 어, 젤입니다. 그리고, 어, 아르기닌이 있어서, 어, 피부 긴장과 스트레스의 완화에 좋고, 그리고 tocophenyl nicotinate와, 어, 오미자 추출물이 있어서 이게 저희 에이지락 성분의, 어, 주축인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이 노화를 막아줍니다. 뭐 디마스크 장미꽃 오일과, 어, sandalwood 오일, 그리고 수선화 바늘줄기 추출물이 있어서 저희 유수분 밸런스로, 어, 맞춰줌으로써 pH 밸런스를 맞춰주고, 어, 저희 쪽 헤드는, 어, 헤드에도, 어, 남들과 다른 차별성을 줌으로써 이 헤드도 특허가 걸려 있어가지고, 어, 젤이 좀 더 효율적으로 침투할 수 있도록, 어, 설계된 거고요. 여기 이거는, 어, 특허가 있어서 다른 디바이스로는 이렇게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laughs> 이제, 어, 네, 끝났습니다. <laughs> 아, 질, 아, 질문은 나중에 끝나시고 <laughs> 개인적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말 열심히.